안녕하세요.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입니다. 오늘은 거의 국민차라고 할 수 있는 그랜저 IG 차량 갖고 왔고요. 이 차량 트림명은 그랜저 IG 2.2 디젤 프리미엄 차량입니다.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. 이 차량 연식은 2016년식이고 주행거리는 14만 킬로 정도 되는 차량이고요. 용도 변경 없고 사고 이력 없고 단순 수리 교체까지 아예 없는 정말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. 앞쪽에 보시면 전면부에도 전방 카메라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릴 상태도 아주 깨끗하고요. 약간 그 견고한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? 갑옷이라고 해야 될까요? 좀 그런 디자인이 좀 떠오르는 전면부 첫인상 보실 수가 있고요. 휠 보시면은 휠 상태는 이제 블랙으로 들어가 있어서 좀 더 고급스럽고 좀 스포티한 느낌이 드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. 보시면 19인치 휠이네요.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한 40% 정도, 40-50% 정도 여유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. 조수석 도어 쪽 보시면 우드 그레인으로 들어가 있고 지금 도어 트림도 엄청 깨끗하지 않나요? 도어 쪽도 아주 깨끗하고 그리고 조수석 시트 상태 한번 보시면은 약간의 뭐 살짝 이런 주름은 살짝 있지만 전반적으로 아주 깨끗한 컨디션 보실 수 있고 2열도 보여드릴게요. 2열 보시면은 시트, 열선 시트가 2단으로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2열 시트도 깨끗하게 지금 이 차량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14만 킬로 탔다고 말씀드렸는데요. 14만 킬로 탔다고는 보기 힘들 만큼 컨디션 아주 깨끗한 거 보실 수 있습니다. 사실 제가 이제 차량을 소개해드리다 보면은 10만 킬로가 안 되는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차량 상태가 좀 엉망인 경우도 간혹가다 있거든요. 근데 지금 보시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정말 그 주행거리 대비 차량 상태 너무 깨끗한 거 보실 수 있으세요. 트렁크 공간도 아주 깨끗하고. 운전석으로 가볼게요. 일단 버튼 시동 걸어보겠습니다.
카드를 넣어주세요.
앞쪽에 클러스터 부분 보시면은 주행거리 14만 1473km 확인해 보실 수 있고 스티어링 휠 상태 한번 보시면은 스티어링 휠 상태도 뭐 거의 커버를 씌웠을까 싶을 정도로 너무 깨끗한 거 보실 수가 있고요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선택 옵션이 뭐 전방 충돌 경고 그리고 긴급 제동 시스템이 포함된 스마트 센스 패키지가 추가로 150만 원 상당이 들어가 있습니다. 오른쪽에 보시면 smart cruise control 기능 그리고 차간거리 유지 장치 보실 수 있고 왼쪽에 보시면 측후방 센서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차선 이탈 경보 장치 들어가 있습니다. 도어 쪽에는 전동 사이드미러 들어가 있고요.
터치형 내비게이션 확인해 보실 수 있고 터치 감도 한번 봐주시고요. 아이고, 손톱이 길어서 <laughs> 네, 이렇게 전체 메뉴 한번 보면 미러링크 그리고 애플 카플레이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. 아래쪽에 보시면 이제 버튼 상태 깨끗하고 에어컨 공조 시스템 보실 수 있습니다. 좌우 독립 풀 오토 에어컨 이용하실 수 있고 통풍 시트, 열선 시트가 3단으로 양쪽 모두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. 스티어링 휠 열선 버튼 중앙에 위치되어 있습니다. 아래쪽에 보시면 12V 그리고 USB AUX 단자 들어가 있고 오른쪽에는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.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 거 보실 수 있고 드라이브 모드 같은 경우는 지금 컴포트, 에코, 스포츠, 스마트 네 가지 모드 주행하실 수 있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가 중앙에 위치되어 있고요. 차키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안쪽에 보시면 12V 이용하실 수 있고 트레이 포함되어 있고요. 위쪽에 보시면 하이패스 포함한 ETC 룸미러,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. 이 차량 천장 컨디션도 깨끗하게 관리 유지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. 앞쪽에서 이 차량 가격 설명 도와드릴게요. 네, 이 차량 가격은 1,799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. 이 차량 보시면은 보셨다시피 정말 연식 주행거리, 특히 주행거리 대비해서 차량 상태, 내관 상태 너무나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. 이 차량 궁금하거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쪽에 있는 차주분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